괜찮으셔서 다행입니다.
<laughs> 과연 괜찮을지 두고 보지. 내가 선물을 가져왔네. 젤나가 유물을 하나로 합쳤지. 생각한 대로 작동했으면 좋겠군.
그러게나 말이여. 난 외계 고물 나부랭이 따위에 목을 걸기는 싫다고.
물론 그렇겠지. 하지만 내가 저 물건에 모든 걸 걸었다면 벌써 포기했을 거야. 우리는 서로 믿고 의지했기에 이 지옥 한가운데까지 올 수 있었던 거야.
<laughs> 운이 좋은 건지 아니면 바보라서 무서운 게 없는 건진 몰라도 내 평생 자네들 같은 행운아는 본 적이 없네.
저 물건이 칼날 여왕을 막는 열쇠일진 몰라도 결국 승리는 피와 땀으로 거머쥐는 거야. 수없이 분노하고 갈등하고 많은 일을 함께 헤쳐나가면서 난 확실히 깨달았어. 그렇게 서로 믿으면 우린 뭔가 해내고 말 거라고. 어쩌면 그러다 죽을 수도 있지만.
세상엔 목숨을 걸 만한 일도 있는 거니까.